자료 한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뇌가 상중 하뇌로 구분되어 있고 그 중에 이제 중위뇌 중에 편도체라고 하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 편도체라고 하는 부위는 오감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들을 이 편도체가 인지하고 나한테 위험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분석하는 프로테지가 이미지가 90%고 촉감적인 게 9%예요. 그리고 청각적인 게 0.9% 정도가 돼서 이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게 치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뇌 인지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 편도체가 어떻게 인지를 하느냐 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편도체가 인지하는 방향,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 원리가 뭐냐면 뇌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지와 촉감과 소리, 요게 이제 합쳐서 들어왔을 때 99.9%에 대한 어떤 높은 확률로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한테. 근데 사실은 우리가 대부분 일상적으로 개인적으로 아, 나는 잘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할 때 이미지나 촉감에 대한 정보는 나 스스로한테 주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적인 부분, 청각적인 부분으로만 아, 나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편도체가 인지하는 비율을 봤을 때는 0.9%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로만 했을 때 100번 이상을 해야 편도체가 한 번 인지하는 정도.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 잘할 수 있어를 한 번 얘기할 때 100번 이상을 하냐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뇌가 인지하는 방식, 요거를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나는 잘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 느낌을 이미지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내 눈으로 아, 나는 잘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볼 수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느낌을 내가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으면, 그럼 이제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 거울을 보고 나의 자신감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자신감 있는 어떤 느낌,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소리를 편도체에게 보여주면, 느껴주면, 또 들리게 해주면 말로 100번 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쓰는 게 이제 뇌인지 치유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뇌를 잘 쓴다, 뇌를 잘 못 쓴다, 이런 개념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우리 뇌는 착각을 되게 잘 하게끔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뇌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외부에서 직접적인 자극을 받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를 수집해서 내 경험에 의해서 판단하고 분석하기 때문에 내 경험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결과를 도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장 긍정적으로 뇌가 착각하는 것을 예를 들자면 자료 보시는 것처럼 시각의 긍정적인 착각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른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이는 어떤 시각적인 정보들. 근데 왼편에는 조금 다르죠. 뭔가 나무 뿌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섞여 있고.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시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들이 동공을 통해서 이제 망막에 맺히게 되는데, 실제로 들어오는 과정에 보면 모세혈관이라고 하는 것들이 끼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뇌에 들어오는 정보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왼쪽에 나뭇가지가 많이 있는 것 같은 이런 이제 영상을 뇌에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게 사실은 바깥 세상을 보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이렇게 보게 되면. 그러니까 뇌는 이 모세혈관은 내 몸 안에 항상 있는 거니까 얘를 없다고 치자. 그러면 이제 바깥을 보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이 모세혈관의 이미지를 뇌가 일부러 지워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영상으로 바꿔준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세상이 진짜로 내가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이냐? 그러니까 뇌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뇌는 우리가 살기 편하게끔 하려고 불편한 것들이 들어왔을 때 정리해서 나한테 좀 편안하게 보여주는데 착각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예로 들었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부정적인 자극이 오면 그 자극들이 하루 중에 몇 시간 정도 될까요? 1시간도 안 되죠. 한 1, 2분, 길어야 10분? 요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그 몇 분 안 되는 그 자극을 가지고 하루, 이틀, 3일, 나 그게 생각이 멈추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더 많이 분출이 돼서 내 몸의 상태, 감정의 상태가 계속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상태를 만든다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우리가 이제 뇌를 잘못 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뇌를 잘 쓰려면 내 뇌에 한 몇 분 정도 들어온 그 자극을 제가 치유해드린 그런 이제 뇌인지 치유 방식으로 치유를 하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알려드리니까 그런 방식들로 빨리 회복하는 그 상태, 그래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뇌를 잘 쓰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편도체라고 하는 부위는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져서 생후 3년까지 잘 관리가 되면, 이 관리가 된다라고 하는 게 엄마하고 아빠하고 아이하고 그 애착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편도체라고 하는 부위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성장하게 되고, 보통 생후 3년 안에 애착관계를 잘 형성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이의 정서적인 보호자가 돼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이한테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정서적으로 굉장히 안정되게 해주시는구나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데, 그런 느낌을 아이한테 꾸준히 주시는 부모님들의 아이들은 아이도 똑같이 부모님한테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고 아끼고 챙겨주는 이런 뉘앙스, 이런 분위기들을 가족 간에 갖고 있게 돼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가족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사회생활을 할 때도 가족 공동체 안에서 배웠던 그런 뉘앙스들을 대인관계 할 때 그대로 쓴다는 거죠.
그러면 대인관계를 하는 대상이 이 아이를 보고 저 사람은 되게 예의가 바르고 굉장히 친절하고 굉장히 믿음직스러워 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해. 말보다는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 상대를 어떻게 배려할지 항상 생각하고 그것을 그렇게 행동하고 하는 이런 전체적인 뉘앙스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런 뉘앙스들을 사실은 이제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계속 보여주고 키워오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센터 오시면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스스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존중하고 어떻게 사랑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드려요. 처음에 이제 상담센터 오시면 대부분 이제 대인관계 안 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해서 본인을 사랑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게 되면 대인관계 하는 방법 자체가 달라지니까 처음에 오실 때는 아싸로 오셨다가 치유가 끝나고 이제 사회생활에 다시 들어가시면 그 안에서 인싸가 되셔서 회사에서 가파르게 승진하시는 분들 많고 학교에서도 굉장히 성적도 많이 오르고 제가 저랬던 애가 아닌데 라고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부모로부터 정서적인 지지를 많이 받은 아이로 자라게 돼요. 근데 이 정서적인 지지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자료 보시면 생각하는 나가 있고 감정을 느끼는 나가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어른들은 인지가 높기 때문에 생각하는 나, 우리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개념으로 아이들을 훈육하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뇌의 시스템을 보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야 인지가 발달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근데 정서가 안정이 안 된 상태에서 뭔가 해야 될 것을 자꾸 주문을 하게 되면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부모가 시키니까 해야지 이런 개념을 받아들이다가 그게 아이들이 인지 능력이 생기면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이런 이제 반항 시기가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잘했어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고 내가 잘못했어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상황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감정을 먼저 봐줘야 된다는 거죠. 감정을 먼저 봐주고 상황에 대해서 네가 잘했다 잘못했다 편드는 게 아니라 감정에 대해서 편을 들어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안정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고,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상황을 먼저 해결하고 감정을 봐줄 거냐, 감정을 먼저 풀어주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냐, 이거는 아이들을 양육할 때 상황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찌됐든 간에 상황을 먼저 풀던 감정을 먼저 풀던 감정은 항상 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잘했던 잘못했던 간에. 그래서 감정이 안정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것, 그게 이제 정서적인 지지를 해주는 건데, 내가 잘못했어도 감정은 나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감정을 부모가 잘 풀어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아이가 그 감정이 잘 풀렸을 때 상황 설명을 해보는 거죠, 부모가. 그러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면 상황 판단이 쉽게 이루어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뇌는 정서가 안정이 됐을 때 인지가 발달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서가 안정이 됐기 때문에 상황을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이미 알아져요. 그러면 아이 스스로 아, 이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라고 본인이 인지하게 돼서 부모한테 설명을 하거든요. 거기에서 부모는 네가 지금 맞다라고 판단된 대로 한번 이 상황을 만들어 봐라 이렇게 했을 때 아이는 정서적인 지지도 일단 받고, 그 다음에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이 상황을 풀어내야 될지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실수했을 때 정서적인 지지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이 감정을 풀어내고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런 부분까지 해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서적인 지지는 굉장히 중요하고, 대부분 이제 우리 센터에 오시는 분들 보면 좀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이렇게 아이를 오냐오냐 하시거나, 아이가 말을 안 들으면 이제 부모가 너무 막 화를 내고 폭력적으로 해서 아이가 삐뚤어지거나, 그 상황을 잘 보고 항상 정서적인 지지, 정서적인 안정을 시키고 아이가 이 상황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그게 굉장히 부모의 입장에서는 잘 해줘야 될 부분이고, 이런 것들이 어렸을 때부터 잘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작은 사회, 학교 생활에서도 대인관계를 할 때 우리가 사람이라고 하는 게 실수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실수를 하더라도 내가 정서적인 지지 기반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 기반 안에서 마음을 풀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스스로 알아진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이가 독립성도 생기고 올바른 가치관도 형성이 되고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서적인 지지를 받는 아이는 굉장히 중요하고, 그 역할을 아이들은 인지능력이 얕기 때문에 스스로 할 수 없어서 부모님이 아이들이 이제 인지능력이 성장할 때까지는 책임지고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성인이 되면 인지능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잖아요. 그럼 자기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좋아요. 이제 제가 대부분 이제 우리 센터에 오시는 분들 아이들 나름의 어떤 부분들을 치유하고, 그다음에 부모님을 같이 상담을 하면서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을 가르쳐 드려요. 그다음에 성인으로 오시는 분들 정서적인 지지를 제가 해드리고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면서 본인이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서적인 지지는 아무리 말을 해도 부족하다. 항상 말해야 되고 항상 그 부분을 신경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이제 잠을 자면서 치유한다라기보다 우리가 잠을 자면서 꿈을 꾸는 상태에서 이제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는 그 상태가 있어요. 그걸 렘 상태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렘 상태에서 부정적인 기억 감정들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는 과정이 있는데, 이 렘 상태라고 하는 걸 이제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잠을 자는 건 아니고 제가 계속 뇌의 어떤 시스템, 뇌가 착각을 잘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의식 상태지만 뇌가 렘 상태라고 인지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스스로는 잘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예민하시는 분들은 잘 느끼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아, 내가 렘 상태구나라고 하는 걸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 그 렘 상태를 통해서 부정적인 기억들을 긍정적인 기억 감정으로 바꾸는 과정이 의학최면 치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다르게 뇌인지 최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트라우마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트라우마의 농도에 따라서 사람마다 반응하는 것이 다 다른데, 오래된 트라우마도 아주 깊은 트라우마도 요런 이제 뇌가 렘 상태를 인지하도록 만들어서 그 기억 감정들을 풀어내면 굉장히 빨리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혼자 하기는 좀 어려우시고 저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뇌인지 치유, 뇌인지 최면을 받으셔서 트라우마를 해소하시면 좀 다른 생활을 하시게 되죠. 우리가 이제 트라우마가 있게 되면 일상생활에 자꾸 이제 부딪히고 무너지고 하는데, 그런 부딪히고 무너지는 부분들이 해소가 되니까 내가 일상생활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많이 하게 되고, 제가 소방대원들을 좀 후원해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소방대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트라우마들이 많으시잖아요. 사건 현장에서 직접 대면하시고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알기 어려운 그런 트라우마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뇌인지 최면을 통해서 트라우마들을 해소해드리면 일상생활을 아주 좀 편안하게 잘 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트라우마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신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 최면을 통해서 치유하시면 일상생활을 아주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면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가 중요하냐, 어떻게 이 수면 시간을 활용하고 어떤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료 보시면 우리가 수면의 패턴이 노렘 1, 2, 3, 4단계, 렘 단계 이렇게 해서 5가지 과정을 한 패턴으로 봐요. 보통 평균적으로 5가지 한 패턴을 90분 정도 걸리는데, 노렘 3단계에서는 면역력이 상승하고 성장 호르몬이 나와요. 그리고 노렘 4단계에서는 뇌가 죽은 것처럼 쉬는 상태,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뇌가 리셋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아까 노렘 3단계에서 면역력이 상승됐잖아요. 그래서 뇌가 리셋되는 상태에서 몸을 치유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몸의 어떤 바이러스들을 태워 죽이는 이런 상태가 돼서, 일단은 우리가 잠을 잘 때 뇌와 몸을 리셋을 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 시간이 되면 뇌 시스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존과 정서와 인지 요 방향대로 발달이 되는데, 우리가 잠을 잘 때도 똑같아요. 뇌, 몸, 요 생존이 일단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정서적인 기억 감정들을 저장하는 렘 상태, 꿈을 꾸는 상태가 되는데, 요 상태에서 이제 꿈을 꾸고 정서적인 것들을 저장을 하고 요 상태가 돼요. 근데 보통 요 노렘 3단계, 4단계 들어가는 그 시간이 첫 번째 수면, 두 번째 수면, 우리가 8시간을 잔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수면, 두 번째 수면에서 요 노렘 3단계, 4단계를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요 노렘 3단계, 4단계를 들어가는 시간이 8시간을 잔다라고 했을 때 1시간 이상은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치매 증상이 생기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치매 증상이 생기는 이유가 요 노렘 3단계, 4단계를 충분하게 못 들어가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노렘 3단계, 4단계를 들어가는 시간이 자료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수면에서는 바로 들어가게 되고, 세 번째부터 이제 3단계까지 가고, 네 번째 수면에서는 노렘 2단계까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처음 잠자는 시간에 한 3시간 안에 노렘 3단계, 4단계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예전에 12시 전엔 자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이런 개념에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깊게 자는 시간이 적어도 3시간은 돼야 된다. 그리고 깊게 자는 시간은 줄어들지만 그 이후의 시간도 중요한 게 뭐냐면, 자료 보시면 초기에 잠자는 상태에서는 렘 상태의 시간이 짧잖아요. 근데 뒤로 가면서 렘 상태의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렘 상태에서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는 기억 감정을 저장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수면 시간이 짧아지면 렘 상태의 시간이, 렘 수면 시간이 줄어들면서 기억 감정을 저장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그걸 다른 말로 얘기해서 기억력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잠을 줄여가면서 막 공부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뇌에 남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최소한 8시간 정도는 충분히 깊게 잘 자야 뇌도 몸도 기억 감정도 온전한 상태가 된다. 그래서 수면을 너무 막 이렇게 줄이시려고 하지 마시고 충분하게 잘 자는 게 필요해요. 8시간 누워있는데 깊은 수면을 못 들어갔다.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잘 자고 잘 회복하고 잘 기억을 저장하고 하는 이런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8시간 정도는 주무셔라. 그래서 뭐 잠을 많이 자는 사람들은 이제 아름답다고 얘기들 <laughs> 하시는데 그것도 좋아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잠은 충분히 많이 주무시고, 그랬을 때 몸이나 뇌나 에너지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랬을 때 업무를 하는 집중도나 에너지나 이런 것들 높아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푹 자고 잘 자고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새롭게 시작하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